스파이더 매장이 어디 있는 거야? 스파이더. 스파이더 매장 어디 있어? 자, 스파이더. 스파이더 매장 보려고 대전 롯데백화점까지 왔습니다. 좋아. 우와.
오.
오, 와우, 와우. 새로 입점한 스파이더 매장. 어우, 유니폼, 유니폼들이 아주 다양하게, 어, 멋지네. 어, 멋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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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모자. 오. 와, 여기 유니폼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예. 유니폼이 오 센티미터 구십오, 백. 재고가 이렇게 돼 있구나. 어, 이 모자. 그래, 이 모자 사러 왔어. 이 모자, 이 모자, 이 모자 사러 왔지.
아, 이 모자요? 음.
음.
이쁘네.
음.
아, 여기가 시원하네, 여기가.
맞아, 여기 좀 찍어놔야 돼, 재고.
어.
이 독수리 모자, 요 마크도 있는데 독수리보다는 이, 독수리보다는 이, 이게 나은 것 같아.
저거도 저게 이쁘다. 응.
예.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이 모자, 이런 모자도 있구나. 이렇게 생긴 거. 음. 아, 스파, 아, 저쪽에 있네. 예, 여기 유니폼 상당히 많이 재고 많네. 예. 음, 엄청나게 많네. 와우. 이렇게 또 모자가 이렇게 이- 쫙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네. 오, 사진.
오만 오천 원.
어?
오만 오천 원.
겁나 비싸네, 씨. 괜찮은 것 같은데? 음, 쫙 주황색에 딱 잘 맞는 것 같아. 자.
음, 저게 화장을 해가지고.
음, 음, 살짝. 야, 네가 머리가 작으니까 확실히 근데 이쁘네.
응.
음, 괜찮네. 멀리서 쳐.
모자.
오케이, 오케이.
모자 썼어요, 모자.
음, 음, 모자가 어울리는 것 같아. 유니폼도 여기 상당히 사이즈가 많네.
그니까.
예, 여기 대전 백화점 스파이더 매장 오면은 충분히 유니폼은 원하시는 걸 어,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리는 이제 레플리카를 샀기 때문에 굳이 뭐, 어, 괜찮아, 괜찮아.
음, 음.
그냥 삽시다. 어, 이거밖에 오십육 엠이 제일 작은 거.
좋아요. 응.
예. 오십육, 오십팔 사이즈밖에 없다는 거. 네. 어, 더 사고 싶지만 네, 돈이 허락되지 않기 때문에. 네. 어우, 네, 이거 사, 사, 해주세요.
네, 네.
네, 어. 아, 시청, 시청용, 야. 유니폼 충분히 써. 어, 이 춘잠. 춘잠이 아니구나. 조끼네, 조끼.
조끼야, 이쁘다.
조끼네. 조끼도 이쁘다.
갖고 싶다.
네, 조끼도 이쁘다, 조끼도.
와, 돈만 많으면.
네, 돈만 많으면 조끼.
그니까.
조끼. 아, 요거 그냥 후드에다가 조끼를 껴 입어도 상당히 멋있네.
그니까. 그니까.
응?
이거, 음,
네, 이 후드티에다가 이 조끼를, 이글스 조끼를 입어도 상당히 괜찮다.
음, 괜찮다.
네, 돈이 얼마야, 이거. 겁나 비싸, 겁나 비쌀 것 같은데?
맞아.
아우, 십칠만 구천 원. 예. 그리고 이 후드는 얼마야? 후드가 얼마야?
후드가, 후드가 잠깐만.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이쁘고 얘랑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이뻐요.
음.
어, 요 후드가 얼마예요?
이게 후드가 얼마예요?
후드가.
후드가 십일만 구천 원?
와, 이삼십만 원.
네, 십일만 구천 원.
이 후드, 어, 이 후드 이쁜데? 이쁜, 어, 후드 이렇게 생겼구나.
디자인.
야, 요 후드, 요, 아, 요거에다가 점퍼를 한 거네.
이제 뭐 춘추 점퍼나 공대 점퍼 없으신 분들 이렇게도 구매 많이 하시고.
그럼 괜찮네. 십일만 구천 원? 십일만 구천 원에다가 이게 얼마야?
십칠만
구천 원. 그럼 한 삼십만 원, 돈 삼십만 원. <laughs> 내 돈지랄.
오천만
<laughs> 아이고. 이것도 괜찮네. 이, 와, 이거 디자인도 괜찮다. 요것도 괜찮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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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이제 Authentic Plus라고 해서 선수들이나 구단 관계자들 입는 스타일 디자인으로 나온 거고,
음, 음, 음. 예, 신, 스파이더 신발. 예. 멋지네. 돈만 있으면 다, 돈만 있으면 다 사고 싶다. 춘추 점퍼는 없죠.
저희 삼월 말부터.
삼월 말부터. 자, 춘추 점퍼는 삼월 말부터. 오늘 모자 두 개에 십일만. 야, 비싸긴 하다. 그냥 모자에 만족한다.
그래.
음.
모자, 모자는 우리 다 있잖아. 뭐 한도 끝도 없어. 갖고 싶어.
음, 살려고 그러면 한도 끝도 없어.
응, 한도 끝도 없어.
딱 사고 싶은 거 딱 정해놓고 사야 돼. 아, 여기? 네, 감사합니다. 아, 아, 오른쪽으로 좋아요.
고맙습니다. 멋있게 촬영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좋아, 좋아, 좋아. 이제 갑시다. 이제 갑시다. 예. 아, 이렇게 다. 자, 둔산점. 롯데백화점. 네. 네, 모자 잘. 여기 몇 층이라고? 여기 일 층인가요? 예.
여기 일 층이에요.
예, 일 층으로 바로 오시면 돼요. 일 층에 있습니다. 바로.
화장품 가게 반대편, 아, 그러니까 쭉 끝.
예, 예, 다, 아니, 그냥 일 층에 올라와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바로 그냥 갈 수 있습니다. 스파이더 매장은 일 층에 있다. 네. 유니폼은 주황색은 충분히 여유가 있다. 하얀색이랑. 네. 저희는 이제 바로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가 아닌 볼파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돌려가야 되네. 한 바퀴 돌아요.
아, 좋아. 개장, 개장식 가자. 이제 가자. 개장식 가자. 모자도 하나 샀으니까 가자. 어, 설레요. 설레요.